네, 안녕하세요. 리뷰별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. 오늘 리뷰해볼 이야기는 티볼리에어. 여러분들 뭐라 그래, 어떤 분들이 사면 좋을까 뭐 이런 거, 또 짤 영상 이렇게 지금 남기고 있어요. 여러분들, 이 차는 이렇게 공간 확보를 진짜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진동 소음에 <laughs> 둔하신 분들은 사시면 굉장히 만족도 높은 그런 차종이 될 수 있지만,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타시기에는 좀, 이게 idling이나 여러가지 이게 정차돼 있을 때도 기존에 느꼈었던 1.6 디젤 엔진에 비해서 훨씬 더 어떻게 보면은 고만고만한 1.6 모델에서 디젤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진동이나 소음 뭐 이런 것들이 제가 보기엔 여기 훨씬 더, 모르겠습니다. 이게 방음 처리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흡음재나 이런 것들이 되지를 않아서 차음이 제대로 안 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, 아무튼 그런 거에 좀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이 타고 다니시기에는 뭐 이만한 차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, 그런 걸 좀 민감하게 생각하시고 좀 뭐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차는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봐요. 몰라, 이 차만의 또 특성일 수도 있겠죠. 또 가혹한 환경에서 타던 차니까 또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, 좀 아쉬운 부분이 없잖아 있어서 이렇게 장거리를 간다던가 뭐 이러시는 분들 라든가, 하긴 뭐 디젤 차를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장거리를 타시려고 이제 구매를 하시는데, 그게 그렇게 장거리를 탈 만큼의 이게 이제 SUV이고 이러다 보니까 뭐 어느 공간적인 좀 이렇게 확장성 때문에 이렇게 좀 안락하고 편안한 그런, 처음에는 그런 느낌이 있지만, 이걸 계속적으로 이렇게 지속적으로 탈 때는 디젤 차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진동소음 부분 이런 것 때문에 만족도가 확 떨어진다는 거지. 그래서 굉장히 좀 가까운 거리나 도심 주행을 많이 하시면서 좀 뭐라 그래야지, 비즈니스 업무적으로도 이렇게 사용하시는, 지금 이 차주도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 분들이니까 막 타고 다니려고 하시는 분들, 그리고 화물 적재가 더 우선인 사람들한테, 그렇다 또 이렇게 트렁크 공간이 또 그렇게 또 넓거나 그렇지는 않아, 여러분들. 또 생각했던 것만도 제가 제 차를 갖고 있잖아, 여러분들. SUV, 대형 SUV를 뭐 나름대로 갖고 있는데, 그런 차만 보다가 이 차를 봐서 그럴 수는 있겠지만, 제가 또 옛날에 구형 투싼을 타는 것보다도 훨씬 또 길다 뿐인 거지, 이 차 휠베이스가 길다 뿐인 거지, 공간이나 이런 문짝에 있는 그런 공간 활용도는 오히려 투싼보다도 옛날 구형보다도 더 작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런 게 이제 조금 아쉬운 게 있어서 이 차는 그냥 딱 여성분들이 타기 딱 좋을 것 같아. 여성분들. 그러니까 이 쌍용차는 이거 차 아는 사람들은 타지 마라고 하는 것보다 너 생각해보고 타라. 선택은 니한테. 그 대신 이제 다양한 차종을 선택할 수 있게끔. 그래가지고 또 물론 이제 코란도를 팔아먹으려고 또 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, 예. 아무튼 좀 뭔가 아쉬운 부분이 이제 있다는 거지, 여러분들. 그렇기 때문에 꼭 굳이 이 티볼리 에어의 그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좀 가격적인 것 때문에 부담스러우신 분들, 중형으로 넘어가기에는 좀 부담스럽거나 운전하는데 대형 SUV나 중형 SUV가 조금 버거우신 분들은, 예, 나름대로 만족도 높은 그런 차종일 수 있겠지만 나머지 분들한테는, 예, 그다지, 예, 저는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추천한 거나, 특히 이제 전 이 powertraining 부분적으로는 어차피 1.6이니까 고만고만하다고 치더라도, 예, 아무튼 이 출력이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이렇게 월등하게 이렇게 느껴지, 1.6에서 큰 그런 걸 느낄 필요까지는 없지만 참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는 거지, 여러분들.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타고 다니면서 느낀 거는 뭐냐면 티볼리 에어가 운전하기는 굉장히 편리해요. 예, 진짜 여성분들이 타기에 남자도 굉장히 이게 부담스럽지 않고 이 차체가 이게 나름대로 크면 크고 작으면 작을 수도 있지만 운전하는 그런 뭐라 그래야지 편리함은 있어. 장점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, 이런 것들이. 굉장히 괜찮아. 운전을 좀 쉽게 쉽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지. 근데 이제 차가 반응을 하는 게 이제 좀 늦는 게, 늦고 이제 빠릿빠릿하지 않는 게 이제 조금 내가 추월을 하고자 할 때도 그렇고 막 이럴 때 좀 버거워하는 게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 거지. 여성분들은 그런 것도 또 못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, 이런 것들은. 소형 SUV 이런 시장들, 준중형 이런 것들이 굉장히 광범위하게 이제 시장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신한테 딱 맞는 그런 차종을 고르셨으면 딱 좋겠어. 꼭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진동이나 소음 이런 것들, 이게 진짜 이게 정차돼 있을 때 이게 더 덜덜덜 거리니까 간만에 느끼는 이 덜덜덜 거림이야, 디젤의 특유의. <laughs> 이 정도까지 되는 차들을 내가 근래에는 많이 안 타봤는데 디젤 차들이 굉장히 그래, 국산 차들도 굉장히 좋아졌는데 이거는 참 과거에 쓰던 그런 디젤 엔진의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드니까 여러분들한테 좀 요거는 직접 호불호, 물론 이 차량 상태, 관리 상태나 이런 거에 따라서 차이가 있겠지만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이거는 지금 25,000 간신히 이제 넘어가고 있는 그런 차종인데도 불구하고 좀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쉬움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티볼리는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타보고 느껴보고 방댕이 짝에서 올라오는 모든 것들을 체감하고 경험해본 다음에 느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리뷰 여기까지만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티볼리에어. 지금까지 리뷰빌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